자연수 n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pn, qn이 있다. 선분 pn, qn과 곡선 얘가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하시오. 지금 여기 그림에 있어요. N, pn이 있고요. qn 이렇게 있고요. 이 선분하고 그 다음에 이 이차함수랑 만나게끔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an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럼 만날 조건, 우리가 이제 이게 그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문제랑 비슷한 겁니다. 그래프가 내가 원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게끔 조건을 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점이 지금 경계값이 돼요. n, en 이런 것들이요. 그럼 이 함수에서 보면은 en을 대입했을 때 이 함수값이, 이 값이 요 qn의 y좌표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겠죠. N을 대입했을 때 얘는 이 함수값이 아래쪽에 있고요. 요거 두 개만 만족한다면 당연히 사이로 지나겠죠. 이 두 조건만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n을 대입해요. n을 대입했을 때는 얼마 나오냐면 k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이요. K분의 n제곱. 이 값이 2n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되겠죠. 만나면 되니까 이거 요 점 지나도 되는 겁니다. 그래서 k분의 n제곱이 2n보다 작거나 같다. N은 자연수니까 나눌 수 있죠. 0은 아니니까요. 나누고 k가 1로 갈게요. K가 가고 2가 1로 넘어가면 k가 이렇게 되고 이건 2분의 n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2n을 대입하면 요 값이요. 요거의 y 2n보다 커야 돼요. 그러니까 2n 대입하면은 제곱하면 4n제곱, k분의 4n제곱, k분의 4n제곱. 요 값이 여기 y값 2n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것도 n 하나 일단 지워지고 나누면 2도 약분되면 이렇게 2 되고 여기 1 남는 거죠. K가 1로 가면 k는 자, 요거니까 반대로 쓸게요. 이쪽에다가 여기는 2n 이렇게 돼요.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k가요, 2n보다는 작거나 같고 2분의 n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. 자, 이제 자연수, 요 자연수 개수 세는 겁니다. 여기는 자연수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데 여기가 안 떨어지죠. 2분의기 때문에 n이 짝수일 때, 홀수일 때 이렇게 나눠가지고 보통은 푸는데, 자, 이제 좀 공부 좀 한 학생들은 좀 보일 겁니다. 이거를 그냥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거 보면요. A1을 구해봐요. 이렇게.
A1 1일 때 보면은 2분의 1부터 2까지가 되겠죠. 그러면 1과 2만 되겠네요. 1과 2만 되니까 일단 여기 모양 써볼까요? 1과 2만 되니까 2개 이렇게 나올 거고요. A2는요. 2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제 1부터 4까지 4개가 나오겠죠. 1부터 4까지 해서 4개. A3은요. 이렇게 홀수 짝수 나누는 거는요, 이렇게 건너뛰면서 규칙이 나옵니다. 3 집어넣으면 2분의 3부터 2분의 3부터 6까지. 그럼 여기는 이제 1은 안 되고 2부터 6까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5개. 그래서 여기 2개씩 늘어나는 게 아니죠. 그 다음에 A4는 4 대입하면은 여기도 또 2부터 8까지. 그래서 7개. 2부터 8까지 7개. 자, 그래서 이거는 홀수 번째끼리 규칙이 있고요. 짝수는 짝수 번째끼리 규칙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3씩 늘어나죠? 짝수는 여기도 3 늘어나면 7, 또 3 늘어나면 그 다음에 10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어차피 지금 문제가요, 15항까지의 합 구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두 개씩 묶으면 규칙이 있는데 여기 지금 15 홀수잖아요. 15로 끝나는 게 좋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를 두 개를 이렇게 두 개씩 묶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요 값 두 개 더한 게 9가 되고요. 요거 아까 30 커진다 그랬죠? 여기서 3 커지면 여기 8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개 더한 게 15. 그래서 요걸 규칙을 볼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얼마가 플러스 6이 커지죠? 여기 3 커지고 이렇게 3 커지고 이제 3 커지기 때문에 두 개를 묶어서 더했기 때문에 6이 커지는 겁니다. 6씩. 6씩 커지고요. 이게 몇 묶음 있나 볼게요. 이게 15까지예요. 15까지면은 2로 나눠보면은 7묶음이 나오죠. 여기 7개. 그러니까 항이요, 7개. 항이 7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첫째 항만 따로 더해주면 돼요. 이게 만약에 여기 짝수로 끝났으면 그냥 1, 2 묶고 3, 4 묶고 이렇게 가면 딱 짝수로 끝나고요. 지금처럼 홀수로 끝나는 경우는 앞에 이거 1을 A1은 제외시키고 일단 2, 3, 4, 5 해가지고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더해주는 게 쉽습니다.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 이거 볼게요. 공차는 6, 첫째 항 9, 항의 개수는 7개. 등차 수열 합 공식 쓰면 2분의 n이 항이 7개죠. 가로 열고 2a 2, 9, 18 더하기 자, n-1 6 곱하기 6, 6, 6, 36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첫째 항만 더해주면 돼요. 2. 36 더하기 18 하면요, 54 이렇게 되고요. 그럼 2로 나누면은 27. 자, 27에 7 곱해보면요, 7, 7, 49에 2, 7은 14, 189 더하기 2 하면은 191이 최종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